안녕하세요. 패션 유튜버 딘디입니다. 오늘은 두 번째 딘설턴트로 찾아왔어요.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짜잔! 블랙 아이템입니다. 블랙은 기본 중에 기본이라 안 갖고 계신 분이 없겠지만 정형화된 코디만 하게 되고 너무 격식을 차리거나 오피스 룩으로만 활용하게 돼서 고민이셨던 분이 꽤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오늘은 블랙 아이템과 함께한 코디 팁, 그리고 제가 너무 유용하게 입고 있고 어느 코디에나 샥 매치되는 아이템들도 소개해드릴 거예요. 그리고 제가 이 영상을 준비하다 보니까 확실히 블랙에는 화이트 조합이 정말 좋더라고요. 괜히 모나미룩이라는 단어가 있는 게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블랙과 화이트 조합 위주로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누구나 따라하고 시도할 수 있는 모나미 룩이지만 약간의 디테일과 포인트를 주면 따라하고 싶은 근사한 코디가 완성된답니다. 그러면 더 센스 있고 스타일리시하게 코디하러 가볼까요? 첫 번째는 전형적인 모나미 룩부터 보여드릴게요. 평소에 이렇게 많이들 입으시죠? 살짝 오버핏의 포플린 셔츠와 세미 와이드 핏의 블랙 슬랙스 입었습니다. 이 코디에서는 슬랙스를 블랙 아이템으로 선정해봤어요. 개인적으로 적당한 와이드 핏과 다리가 길어 보이는 semi high waist 슬랙스를 선호합니다. 왜냐하면 캐주얼, 클래식 코디 모두 활용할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살짝 신발을 덮는 기장도 좋습니다. 너무 딱 붙는 타이트 슬림핏의 경우에는 매치할 수 있는 신발 및 상의가 다양하지 않다고 생각해요. 이렇게만 입으면 재미가 없으니까 OUTER를 하나 걸쳐볼게요. 저는 검정색과 가까운 네이비색 트렌치코트를 입어볼게요. 스트레이트하게 떨어지는 H라인 실루엣의 double breasted 코트예요. 이런 모나미 룩에 베이지색 트렌치를 입는 것도 좋지만 저는 조금 더 시크한 매력을 살려서 네이비를 입는 게 좋더라고요. 가방은 에코백을 들어줘도 되고 저처럼 이런 토트백을 들어주셔도 좋습니다. 신발은 모나미 룩의 정석으로 검정색 캔버스 스니커즈 신었습니다. 두 번째 코디는 독특한 니트 재질의 트위드 자켓과 슬림한 블랙진과 함께한 룩입니다. 베이직한 핏의 반팔 티셔츠를 이너로 입어서 언뜻 보면 기본 모나미 룩 같지만 멋진 OUTER 덕분에 그렇게 안 보이죠? 흰 티와 블랙진 조합에는 어떤 아우터, 아무 아우터를 걸쳐도 좋지만 이번에는 블랙 제품 소개니까 저는 블랙과 화이트 실이 조합된 아우터를 골라봤어요. 패턴이 독특하지만 무난한 컬러라 이너와 자연스럽게 스며들죠? 바지의 경우 타이트하게 붙는 크롭 기장의 슬림 스트레이트 핏 블랙 진이에요. 블랙 색상이라 더 슬림해 보이지 않나요, 여러분? 이런 핏의 바지는 발목이 살짝 보이게 코디하는 게 귀엽더라고요. 그래서 화사하게 화이트 플랫 슈즈를 신어봤어요. 화이트, 블랙은 계절을 타지 않는 색깔이다 보니 에프더블유 시즌에는 이 코디에 블랙 롱부츠를 신어보세요. 가방은 무난하게 블랙으로 들어봤습니다. 저는 검검 코디도 좋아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번에는 신발을 흰색으로 신어서 세미 모나미 룩을 완성해봤습니다. 사실 기본 폴리 소재 블랙 셔츠와 슬랙스를 입으면 너무 재미없고 심심하잖아요. 그럴 때는 유니크한 소재의 제품을 선택하시는 건 어떨까요? 이 블라우스랑 팬츠는 소재 전체에 주름이 져있는 crinkle 소재이고 루즈한 핏으로 요 두 개만 입어도 스타일리시합니다. 셋업이라 코디 걱정을 할 필요가 없어요. 일석이조죠? 상하의가 모두 블랙이니 포인트로 골드 목걸이나 팔찌를 해보세요. 골드 액세서리는 블랙과 정말 잘 어울립니다. 그리고 가방과 신발의 경우 채도가 높은 컬러풀한 제품도 좋지만 이렇게 화이트나 크림색으로 화사한 느낌을 줘도 좋아요. 이 crinkle 소재 말고도 색다른 소재로는 벨벳과 트위드도 있답니다. 원하는 소재로 골라 잡아보세요. 네 번째 코디는 감각적인 호피 블라우스, 가죽 팬츠와 함께한 트렌디한 룩입니다. 이번 코디의 블랙 아이템은 에코 레더 팬츠예요. 블랙 진이나 슬랙스가 질렸다면 이 에코 레더 소재의 팬츠도 아주 추천드립니다. 블라우스와도 잘 어울리지만 니트류와도 착붙이에요. 소재 특성상 먼지나 니트 털이 묻지 않아서 앙고라 소재 밝은 색상의 니트와 함께 입어도 걱정 없습니다. 힐과 함께하면 멋진 오피스 룩, 스니커즈와 함께하면 캐주얼한 느낌으로도 코디할 수 있어요. 제가 입은 상의도 한번 볼까요? 가죽 팬츠 이 자체가 멋스럽기 때문에 아무 셔츠나 입어도 무방합니다만 저는 조금 특별한 모나미 룩을 위해서 호피 패턴의 블라우스와 함께 했어요. 패턴이 강렬하지만 베이스가 아이보리의 블랙 패턴이어서 부담스럽지 않더라고요. 가장 만만한 스트라이프 그리고 플로럴 패턴도 추천드려요. 간절기에는 이 블라우스 위에다가 기본 블랙 니트 입어주면 끝! 신발은 좀 블링 블링한 느낌을 내기 위해서 골드 슈즈를 착용했고요. 가방은 심플하게 블랙 크로스백으로 마무리했습니다.
마지막은 베이지색 슬랙스를 입었기 때문에 완벽한 모나미 룩은 아니지만 이 색상이 또 블랙이랑 찰떡이거든요. 여기서는 코튼 소재의 블랙 셔츠를 입어봤어요. 코튼 백 소재의 경우 핏을 조절하기가 쉬워서 feminine한 느낌의 아웃핏은 물론 청바지와 함께하면 캐주얼한 무드로도 소화할 수 있기 때문에 웨어러블하고 실용도도 높습니다. 반면 촤르르 떨어지는 폴리나 레이온 소재 그리고 옥스포드 재질의 셔츠는 핏을 잡기도 어렵고 코디에 제한이 있어서 저는 구매를 꺼리는 편이에요. 다른 컬러 제품의 경우 원하는 재질의 셔츠를 선택해도 좋지만 블랙의 경우 다양한 코디에 활용하고 싶다면 코튼 소재의 제품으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완전 오버핏이어서 편안하게 입을 수 있고 단추를 이렇게 한두 개 정도 풀러 입으셔도 좋아요. 소매를 롤업해 입으시면 여름에도 입을 수 있습니다. 하의로는 와이드 핏 슬랙스를 입었고요. 핀턱이 있어서 클래식하고 깔끔한 느낌이 들어요. 신발은 옥스포드 로퍼를 신었어요. 크림 블랙 컬러 블록 처리가 되어 있어서 깔맞춤으로 매치해봤습니다. 화이트 스니커즈나 플랫 슈즈도 추천드려요. 이렇게 골드 체인 디테일이 있는 가방으로 블링 블링한 매력을 더해보세요. 거창하진 않지만 소소한 코디 팁이 함유되어 있는 딘설턴트 두 번째 영상 재밌게 잘 보셨나요? 명색이 패션 유튜버기 때문에 정형화된 모나미 룩에 과감한 아이템을 매치하는 걸 좋아해요. 예를 들어 화이트에 블랙 호피 패턴이라든지 조금 유니크한 니트 소재의 스트라이프 패턴, 그리고 이런 골드 액세서리, 그리고 평범한 듯하지만 포인트가 되는 신발들을 많이 구비해 놓는 편이에요. 여러분들은 저처럼 많은 유니크한 아이템들을 가지고 있을 필요는 없어요. 하지만 너무 단조로운 모나미 룩이 질리셨다면 포인트가 되는 제품들 한두 가지 정도 소장하고 계시면 정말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작은 포인트만 샥 얹어도 맵시 있는 코디를 완성할 수 있답니다. 그러면 제가 알려드린 팁과 함께 이번 봄 나만의 모나미 룩을 완성해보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